오늘 오후 서울 삼성동 코엑스에서 열린 제20회 환경의 날 기념행사입니다. 생물자원 보호를 주제로 환경부 주최로 열린 오늘 행사는 환경보호에 힘쓴 기관이나 개인에 대한 정부 포상 등 행사 내용은 예년과 비슷했습니다. 하지만 행사장 분위기는 사뭇 달랐습니다. 우리나라를 덮친 메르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입니다. 현장에선 환경부에서 고용한 보건요원들이 마스크를 쓰고 참석자들의 발열 여부를 확인합니다. 행사장 곳곳에서도 마스크를 쓴 참석자들이 눈에 띕니다. 모두 개인적으로 마스크를 준비해온 참석자들입니다. 주최 측에서도 참석자용 마스크를 준비했지만 발열 체크를 했기 때문에 안전에 별 문제가 없다며 행사가 다 끝난 뒤에 나눠줬습니다. 행사 주최 측에서 나중에 나눠줬어요.
저희는 빨리 갖고 가버려요. 그냥. 전달 불편하다서.
메르스 감염 확산 우려로 정부나 지자체의 주요 행사가 줄줄이 취소되고 있는 가운데 환경의 날 행사를 예정대로 개최한 환경부. 오늘 환경의 날 행사는 살아있는 생물자원을 보호하자는 등의 환경의 날 실천 다짐을 하면서 끝맺었습니다. 환경TV 신준섭입니다.